자, 유형 십일, 어, 매개변수로 나타낸 함수의 미분법 봅니다. 오백팔십이 번부터. 자, 오백팔십이 번은 x도 t에 대해서 나타나 있고 y도 t에 대한 음, 식이란 말이야. 그랬을 때 어, dy dx 이거를 구하시오 이러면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자, dy, y를 미분할 건데 t에 대해서, y는 t에 관한 식이니까 이렇게 쓴다고 그랬지? 그리고 어, x를 미분할 건데 뭐에 대해서? t에 대해서 미분할 거라고. 이렇게 쓰면 음, 되지. 그래서 자, 위에는 y를 t에 대해서 미분해. 그러면 뭐니? 사 티 세제곱 플러스 육 티 제곱 플러스 이 티. 이렇지? 자, 그 다음에 밑에는 x를 t에 대해서 미분해. 그러면 얼마야? 이 티잖아. 이렇게 됐지? 음. 여기 t에다가 이제 일을 넣으면 음, 답이 되는 거지. 그래서 따라서 어, t에다가 일을 넣으면 위에 얼마야? 십이. 밑에는 이. 그래서 정답은 육. 이렇게 되겠네. 삼 번이 정답이지. <clears throat> 자, 됐지? 자, 그 다음에 오백팔십삼 번. 음. 자, 이것도 마찬가지. 자, 이거는 이제 어, x도 y도 t에 대한 식인데 일단 이거를 구한 다음에 limit t가 삼으로 갈 때 극한값을 구하라는 거야. 그러면 역시 또 자, dy dt 이렇게 dx dt 음, 요걸 구하면 되지 일단. 되지? 그래서 구해봐. 자, 이거는 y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음, t제곱 이렇게 마이너스 오 티, 육은 미분하면 영이고, 다음에 아래 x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 티제곱, 그렇지? 이 티제곱 마이너스 팔이야. 이렇게. 음. 여기에다가 limit 이제 t가 한없이 삼으로 갈 때 극한값을 구하라는 거잖아. 그러면 뭐, 아, 여기 limit t가 한없이 삼으로 갈 때, 그럼 뭐 여기다가 쓰는 거니까 limit t가 한없이 삼으로 갈 때, 자, 그래서 계산하시면 밑에 삼, 삼은 구, 이, 십팔 빼기 팔, 십이지. 분의 삼, 위에 삼, 삼은 구, 마이너스 십오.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육이지. 됐나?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오분의 삼. 이렇게 되겠네. 자, 됐지요? 자, 그 다음에 오백팔십사 번도 마찬가지인 것 같네. 자, 오백팔십사 번. 어, 이번에는 이제 x, y 다 t에 대한 식인데 또 삼각함수가 등장을 했네. t는 삼분의 파이일 때 일단 dy dx를 구하시오 이랬으니까 우리가 이거를 또 구합니다. dy dt 이거를 계산해야 되고 dx dt 요거를 계산해야 되는 거지. 자, 일단 계산 미분을 하시면 이제 y를 미분해 t에 대해서. 그러면은 자, sin 세제곱 t야. 합성함수지. A는 일단 그대로 놔두시고 sin, 그러니까 sin t의 세제곱 미분하면 삼 겉미분 sin 제곱 t 되고 속에 있는 함수 sin 함수를 미분하면 코사인 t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밑에는 x를 이번엔 미분해. 역시 a는 가만 놔두고 코사인 t 세제곱 미분하면 겉미분 삼 코사인 제곱 t고 코사인 함수 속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t 요렇게 되겠네. 자, 그래서 뭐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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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지고 사라지고 없어지고 사라지고. 일단 여기까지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 뭐가 되나? 음, 마이너스 코사인 t 분의 위에는 사인 t만 남았나? 그렇지. 그럼 결국은 또 이건 뭐야? 마이너스 탄젠트 t네. 됐지? 여기에다가 t는 삼분의 파이일 때니까 그러면 어, 자, 따라서 이제 답을 내자고. 탄젠트 삼분의 파이가 얼마야? 루트 삼이지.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겠네. 일 번이 정답이죠. 음. 됐지? 자, 그 다음에 음, 오백팔십오 번으로 가서 오백팔십오 번. 음, 매개변수로 나타낸 곡선이 있대. x는 일 플러스 사인 세타, y는 뭐 세타 플러스 탄젠트 세타인데 저 어, 매개로 해서 세타를 매개로 해서 어떤 xy 예, 관계식이 나올 거고 음, 그런 곡선이 있다. 그런 얘기라고. 우리가 그 곡선을 찾자는 건 아니고 세타는 사분의 파이에 대응하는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래. 이게 뭘 구하란 얘기야, 결국. 응? 우리가 접선의 기울기? 엑스와이, 엑스와이에 대한 어떤 곡선 식에서 접선의 기울기라는 거는 dy, dx, y prime 이걸 얘기하는 거란 말이야. 그지? 음. 그런데 지금 x도 y도 다 세타에 관한 식이야. 그러니까 나는 일단 이거를 구한 다음에 이거를 구한 다음에 세타가 세타가 사분의 파이일 때 그 값을 구하면 그게 어, 접선의 기울기란 말이야. 됐지? 그래서 이거를 계산할 건데, 자, dy 어, dt를 먼저 구해야지. 그 y를 미분한 거 일, 이제 그냥 쓸게. 일 플러스 탄젠트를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지. 시컨트 제곱 세타 이렇게 나올 거라고. 다음에 x를 세타에 대해서 미분하면 일 없어지고 코사인 세타지. 요렇게 됐지? 그리고 이게 언제일 때? 세타는 사분의 파이일 때. 즉 세타에다 사분의 파이를 대입하면 된다. 그런 얘기니까, 자, 이거는 밑에 코사인 사분의 파이가 얼마야? 응? 이분의 루트 이지. 이렇게 분의 일 플러스고 어, 코사인 사분의 파이 제곱 분의 일이지. 맞지? 코사인 사분의 파이는 방금 했던 것처럼 이분의 루트 이인데 제곱하면 이분의 일이 되잖아. 그걸 다시 역수취하면 이지. 됐어? 음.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루트 이분의 육 유리화하면 삼 루트 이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어, 정답은 삼 루트 이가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백팔십육 번 또 보시면, 자, 오백팔십육 번 매개변수로 나타낸 곡선, 매개변수 t에 대해서 이제 나타나 있는 건데 t equal 일에 대응하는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역시 마찬가지, 그게 마이너스 이다. 자, 요거를 식으로 좀 나타내 보면 어떻게 되겠나? 응? 접선의 기울기니까 dy dx 이렇게 있는데 언제? t는 일일 때 그때 이 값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이라고. 그때 a를 구해달라는 거야.
됐지? 음, 자, 그래서 우리 이제 뭐 계산을 해봅니다. 자, dy dt를 구할 거야. y를 미분하면 t에 대해서 이티 마이너스 a지. 그 다음에 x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삼 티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에이제곱 미분하면 없어지는 거잖아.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다가 t는, t는 일을 넣겠다는 거야. 그러면 얼마야? 삼분의 삼분의 이 마이너스 a지. 요 값이 얼마라고? 따라서 어, 요 값이 마이너스 이니까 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육인 거야. 따라서 a는 얼마? 팔이다. 그런 얘기네. 됐지? 자, 다음 오백팔십칠 번 봅니다. 자, 음, 오백팔십칠 번은 자, 매개변수로 나타낸 곡선 x는 뭐 y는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세타는 알파에 대응하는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이 직선 y는 마이너스 x와 수직이다. 음, 뭐 읽어봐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자, 이게 뭐, 뭐야 이게 도대체. 일단은 우리가 앞에서 풀던 것처럼 x도 뭐 세타에 대한 식, y도 세타에 대한 식. 세타는 알파일 때 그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 접선. 그 접선이, 그 접선이 이 직선과 수직이래. 이 말은 뭐야? 이 접선의, 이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라는 걸 알려주는 거야. 수직, 수직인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은 마이너스 일이지. 그지? 그러니까, 아, 요 직선은 사분의 일이겠구나, 기울기가. 그래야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잖아. 그런 얘기야, 이제. 자, 그래서 이 상황을 우리가 이제 식으로 좀 써보면 이런 얘기겠지. 자, 써보면 dy dx 요거가 세타는 알파일 때 얼마라고? 사분의 일이라고. 이런 얘기야. 됐지? 이 상황을 우리는 지금부터 이제 푸는 거야. 자, dy, y를 미분할 거야. 물론 이제 여기 이걸 할 때 d세타, 여기도 d세타 똑같이 이렇게 해서 구할 거니까, 자, y 미분하면 삼 미분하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미분하면 사인 세타가 되겠네. 그래서 사인 세타다. 이렇게 되고, 다음 x를 세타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됐지? 그럼 뭐야 이게? 이게 이분의 일, 이분의 일 탄젠트 세타 아니야? 이렇게. 됐지? 거기에 세타에다가 이제 알파를 넣을 거야. 따라서 이제 이분의 일 탄젠트 알파, 이거는 사분의 일이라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따라서 탄젠트 알파는 이분의 일이라는 거지. 됐어? 음. 그래서 뭐 이제 뭐 직각삼각형을 이용해도 되고, 이 시컨트 알파 제곱을 구하는 거니까 이런 공식이 떠오르면 쓰면 되고, 어떤 공식? 한 번 타면 한 번 타면 제곱 공식이잖아. 한 번 타면 알파로 써볼까? 한 번 타면 시커멓게 타고, 이거 외워달라고 그랬지? 한 번 코 타면 코 시커멓게 타고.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따라서 일 플러스 탄젠트 알파를 제곱하면 사분의 일이지. 이렇게. 그거가 시컨트 제곱이라고. 따라서 정답은 사분의 오가 되겠네. 자, 됐죠? 음. 자, 그 다음 오백팔십팔 번으로 갑니다. 자, 오백팔십팔 번은 음, 보니까 또 역시 엑스와이 매개 변수, t에 대한 매개 변수로 나타내고 에프엑스로 나타낼 때, 그러면 요거부터 봅시다. 엑, 자, 요거, 요거 뭐예요? 요거. 자, f 빼기 f 보이지? 그러면, 어, 그러면 에프엑스가 뭐 일단 미분이 가능하다고 보고, 요거에서 요거 뺀 게 밑에 있어야 돼. 그럼 얼마야? 빼면 삼 에이치잖아. 없으니까 내가 삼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삼을 곱해주면 되겠지. 그렇게 되면 이거는 결국은 뭐야? 삼 곱하기고 f prime 얼마야? 그러면 h가 영으로 갈 때 위에를 보면 칠만 남고 뒤에도 칠만 남고 그럼 여긴 칠이고 이런 얘기잖아. 그래서 삼 f prime 칠을 구해달란 얘기야 지금. 그지? 자, 그러면 f prime 칠이라는 게 어, f prime 칠이라는 게 우리가 에프엑스에서 에프엑스를 봐봐, 미분하면 f prime x인데 요 x 자리에 칠이 들어있는 거란 말이야. 칠. 그럼 x가 칠이란 얘기니까 여기서 봐봐. x가 칠이라고? 그럼 t는 얼마니? t는 이잖아, 이.
그렇지. 그래서 사실 얘를 이제 내가 좀 표현을 해보면 삼은 그냥 뭐 곱해져 있는 거고, 자, d, y, y, x 전부 t에 대해서 나타나 있으니까 어, 요걸 자, 이렇게 쓰자. 아, 왜 이렇게 쓰지? 자, 다시 d, y, d, x. 요게 어, t는 얼마일 때? 방금 이라고 그랬지. 요걸 지금부터 구해달라는 거야, 이 문제는. 되겠어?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지금 이거 계속 연습하고 있으니까 봅시다. 그러면 음, 삼 곱하기고 어, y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육 티, 육 티 마이너스 이지. 밑에는 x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삼 티 제곱이잖아. 요렇지. 그리고 t에다가 얼마를 넣어? 이를 넣겠다고. 이렇게. 자, 그래서 계산해봐. 그러면 삼 곱하기 계속 있는 거고, 이 넣으면 밑에는 이, 이는 사, 삼, 십이 이렇게 되고, 위에는 십이 마이너스 이, 십 이렇게 돼 있지. 삼, 사, 십이, 이, 이는 사, 이, 오, 십. 정답은 이분의 오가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됐죠? 이렇게 해서 매개변수 미분에 대한 문제를 다 풀어봅니다. 끝.